안녕하세요. 법인 컨설팅의 모든 것 현프로입니다. 오늘은 많이들 유행하고 있는 자녀 법인을 설립하는 부분 혹은 이제 복수 법인을 설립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업하시는 이 사장님들, 회장님들의 이제 오래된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 법인을 자녀에게 승계를 하려고 보니 이 세금이 너무 과도하게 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세금이겠지만 이런저런 사유로 승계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경우에는 사실은 이 복수법인을 활용해서 가업을 승계하는 방식도 활용을 합니다. 그 이야기가 뭐냐, 자녀의 이름으로 자녀가 이제 지분을, 출자금을 내서 법인을 설립한다. 그리고 자녀가 실제로 운영을 하되 부모님이 운영하고 있는 회사에 있는 매출을 사실은 아들 법인으로 밀어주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근데 문제는 과연 이 세무적으로 부모님의 매출을 전체를 100% 다 밀어주는 게 가능하느냐, 이거는 사실 애매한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 대기업이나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는 공정거래법에 의해서 일감 몰아주기가 일정 부분 조금 한도가 있거든요. 관련 법이 있다 보니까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다만 그 부분을 계산을 할 때 일감을 대체 몇 퍼센트냐 밀어주냐, 이 부분에 대해서 중소기업 회사들끼리 거래한 거에 대해서는 아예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정거래법에 의해서 이제 문제가 될 건 없지만 세무적으로는 충분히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자녀가 실제로 운영하지도 않고 출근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들 이름으로 대표이사 지분을 100% 해놓는다. 이래놓고서는 사실은 사장님이 똑같이 관리를 하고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면은 과세관청은 분명히 과세할 수 있습니다. 왜? 이 세법에는 대원칙, 실질과세 원칙주의라는 게 있다 보니까 그 내용으로 과세관청은 실제로는 사장님이 운영하시면서 자녀 이름으로 만들어서 차명으로 해놓은 거 아니냐, 이거는 사장님 회사 매출을 그냥 일부러 밀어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증여세를 우리가 과세를 하겠다, 혹은 뭐 다른 식으로 과세를 할 수도 있다. 하지만 100%라는 건 없습니다. 안전하게 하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조금 무섭게 좀 말씀을 드린 거고요. 물론 제가 생각해도 사실은 이 자녀법인을 운영해서 복수법인을 이용해서 가업을 이 승계하는 데 활용하는 거는 정말 좋은 방식입니다. 왜냐, 부모님이 회사에서 수익이 나면 법인세를 첫 번째로 낼 거예요. 그리고 이 법인세를 이 대표님이 개인화를 하게 되면 소득세를 또 낼 겁니다. 그리고 이 개인 자산들을 또 자녀들한테 넘긴다고 하면 증여상속세가 또 들어가 버립니다. 이러다 보니까 차라리 처음 매출부터 자녀의 법인으로 시작이 되게끔 하다 보면은 상속 증여세는 어느 정도는 피할 수 있는 활용 방법이 있다. 이게 아주 기본적인 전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까지는 컨설팅을 안 받더라도 많은 사장님, 많은 회장님들이 이거 우리가 이렇게 그냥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들을 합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앞으로 이 시리즈를 제가 2편, 3편까지 이제 진행을 할 텐데요. 다음 편에서는 과연 이 자녀 법인을 설립을 해서 어떤 부분으로 어떤 식으로 활용을 가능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2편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3편에서는 디테일한 부분들, 설립과 어떤 이런저런 자세한 내용들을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